이거 강제로 하게 되는데? 정말 리얼 강제 아니야?
いい頃合いね。おりゃ、もらい。てい、くらえ、さ、もらい。この
이십오 퍼센트까지 힐해주고 한 방에? 어, 그것도 가능하겠다. 그러네. 그럴 수 있겠네. 힐 되나? 한번 해볼까요? 퇴사랑. 안 되네. 그거 안 되네요. 아쉽다.
おりゃ。
이거 깬 다음에 스토리 진행하죠. 랩작은 필요 없어.
行くぞ。
어, 영이 더 많죠? 이게, 이게 데미지를 똑같이 맞추려 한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あらら、えい、へや、どうしました。
야, 이거 불쌍해. 자마스 불쌍해.
えい、
이 정도는 불쌍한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맞는데?
くらえ、
야, 이번에 십칠만 넘겠는데?
くらえ、くらえ、
점수 봐.
ほら、
십칠만 찍을 것 같은데 왠지? 어, 진짜 숟가락 살인마 수준인데? 야, 그 와중에 디버프 걸려? 얘. 누웠다.
ガラ空きだ。
누웠죠? 더 때려.
てい、
예, 지금 십칠만.
へや、それ、せー、へや、よっと、へや、
젓가락 살인마? 그것도 좋다. 젓가락 살인마. 야, 이십만 찍는다. 이거 별로 안 아프죠? 야, 니네 리프는 좀 아프겠다.
うー
디버프까지?
ぐは。
어? 설마 리프?
行動開始。
설마 리프님?
支援。
그치, 리프는 기합소리마저 귀엽습니다. 포크살인마? 어, 디버프는 소독하면 됩니다. 우리 지금 만화가 만빵이죠 그냥? 어딨어? 디버프는 덤이에요, 덤. 야, 이건 바로 치료해주면 되지.
あらら、
디버프 치료한 거 아니야 방금? 왜 디버프 남아있지? 치료한 거 아닌가? 왜 디버프가 남아있는 거 같지? 치료한 거 아니야? 어, 이제 도망 못 갑니다. 쟨 조졌습니다. 아, 버프인가?
動こうか。
지워졌네.
甘い。
얘 이제 끝장났어.
いい頃合いね。
넌 조졌다.
この、えいもらい
해제 불가능한 디버프? 아, 그럴 수 있겠구나.
デバータ
상태 이상의 디버프는? 기절, 출혈, 중독? 자세하게 모르겠어요. 상태 이상의 디버프?
あ ららそれ、それ、
어, 여기서, 여기서 안 일어나? 어, 점수 가야지.
せ、えい。
근데 린치야. 야, 자마스 불쌍 이거. 야, 얼마나 올라갈까? 일어났다. 야, 리프만 패는데? 겁나 때려.
この
진짜 죽여줘. <laughs>
おりゃや
어.
この
야, 프라우 됐고. 리프 됐고.
あらら動こうか。
이번엔 샤론 올려준다. 스칼렛 올려줄까? 스칼렛 갈거야, 스칼렛.
あらら
이 스칼렛이 물속성이거든요.
動こうか。
프라운 풀이고 샤론은 풀이야.
ふむ ふむ。デバーあららい、 おりゃもらい悪いわね。
자, 올라온다. 우리 물속이 스칼렛밖에 없거든요. 가죠. 야, 진짜 몰아넣고 다 깠는데?
こらの兵とは格が違うのよ。ありがとうみんな、大好き よ。
이십삼만 점이야. 미쳤어. 이십삼만 점이야. 장난 아닌데?
ウィー。
좀 뭔가 미안할 정도로 겁나 때린 것 같아. 어, 이거 잡몹들도 경험치를 많이 주는데요? 어, 경험치 많이 준다.
私に用か？了解した。こ、な、なんてことを。
스칼렛이 원래 보라색 아니에요?
な、
잠깐만. 크 줄였어. 키워야 돼.
了解した。
실수했네? 스칼렛 무슨 색이에요 원래?
あ、あ、とっけ。
그? 어. 근데 이거 아마 스팀으로 나중에 나오긴 할 거래요. 대신에 한글판은 아니란다.
何ですか？
듣기로는.
はーい。ご遠慮。
지켜야지. 아, 스칼렛은 붉은색 계열이에요?
気に入りました？
아, 저거 저거. 리본이 붉은색에서 그런 거 아닌가? 리본이 분홍색, 아, 진홍색이잖아.
はじけ
그런 말 있었는데. 뭐, 그 뭐냐. 얘가 붉은 성광이래. 그 이유가 리본 때문에. 리본 때문에 붉은 성광이래요.
る。いいわよ。
리프 좋아요? 다들 리프 좋아하지?
気にしない
어, 미코토도 물계열인데 미코토는 사용 안 하니까. 입도 그렇고 머플러랑 리본 다 좋아하는구나.
いいわよ。ま、ちょっ
아, 스칼렛도 좋은데. 야다. 나 원래 리프가 제일 좋아하는데 지금 스칼렛하고 둘이 제일 좋아.
いいわ よ。
저번에 스칼렛 울렸을 때 정말 괜찮았어.
まじまじと見ないで。え？震えが。いや、気にしないで。
민첩캐들의 가슴이 작아? 네가 처음 밤놀이 했을 때 울었죠? 정말 귀엽지. 야, 호감 찼다 얘.
いいよ。
그 와중에 호감 찼어.
さ、熱い。
납득했어요. 어, 민첩캐로 멀어, 민첩캐에서 멀어지겠습니다.
なにこ
보라색 좋아해? 보라색 무얼 좋아하는 걸까?
れ。ウィー。
자, 밤놀이 가자.
任せい。
かしこまりました。
야, 이번에 스칼렛 울지 않겠지?
大丈夫だけど、だけど、う、ここに呼ばれたということは、
두 번째니까?
す まん がその通りだ。
이번에 안 울 거야 아마.
うん。
ちょっと開き直ってる。
まあ、あまり卑屈になってもうざったいと思うので。
저번에 울었는데 이번에 울 리가 없어.
それはそうだけど、これはこれでなんかムカつくわね。
설마 또 울겠어?
ではどのようにしたらいいのやら。
검은 베이스에 밝은 보라나 녹색 이뻐요.
正 直俺も戸惑ってる。
최종 보스다.
そうね。そうよね。
파란색이 섞인 거 좋고.
まあ、自然体でいいんじゃない？
야, 근데 다들 색감은 좀 잘한다.
うん。
自然体か。
왜 이렇게 많이 알아?
よくわかんないけど、気負わずにいることに するよ。
색깔을 뭔가 되게 자세하게 한대.
うん。その方がいいかもね。
あ
うん。
あ。
야, 분위기 봐.
うん。
そ、そろそろ。
차분한 느낌 캐릭터는 주인공을 돕고 죽는 거야.
わかった。うん。
<laughs> 왜 죽어야만 하지?
こ、こ、こ、恋人的にすればいいのよね。恋人。
흰색에 붉은색, 회색?
嫌だったらすぐ やめるから、言ってくれな。
어, 얘네는 약간 분위기가 좀 그래.
うん。あ りがとう。
저번에 스칼렛이 울었어가지고 더 민감할 거야 아마.
今度は泣かないよう、頑張る。
울지 않게 노력한대. 귀엽지 않아?
まじまじと見ないで。
귀엽지?
はい。どうぞ。
목욕탕에서 씻고 하려고?
来なさい。にゃ心臓が、ちょっと。
으? 어, 귀엽지? 야, 이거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좀 아껴야지.
信じてるわよ。
信じてるわよ。痛くはないわ。
이거지.
うんと、変な気分。
우리 스칼렛이 반응이 정말 좋아.
び、敏感なんだからね。
츤데레야 츤데레.
こっち見ないで。
이야, 믿고 있대?
心臓が、こっち見ないで。
더 괴롭히고 싶어? 야, 하이제님, 에, 어마무시한 변태죠.
どう？いい感じ？
이야, 스칼렛 귀여워.
触って。
얼굴이 정말 이쁜 것 같은데. 어?
心臓が力抜けちゃうよ。優しく。ダ
어쌔신에서 좀 멀어졌어요. 줄여야 하나?
メ。恋人っぽいわね。
다음에 가자.
恋人っぽいわね。
가자. 모든 것을 맡기는 신뢰가 없이. 자, 운다. 운다 운다. 또 울어.
おい、大丈夫か？
야, 스칼렛 또 울어. 롤이 아니야.
大丈夫。
롤이 아니야.
泣いてないし。
롤일 리가 없어.
おう。
근데 그 와중에 스칼렛 또 우는데, 야, 대박인데?
でもやっぱ恥ずかしすぎるよ、これ。
이야, 우리 스칼렛은 또 우는구나.
ま、まあ心拍数すごかったな。うん。
な、何よ。あんたもでしょ。ちょっと触らせなさいよ。
야, 귀여워. 어?
え、こ、股間はこの装置があるから無理だぞ。
만지게 해달라고?
そ、そ、そ、そ、そうじゃなくて、み、脈、そう、 脈よ。
이게 뭐지?
ああ、脈ね。
맥?
はい。
맥을 만지게 해달라고? 뭐지?
まったく、変態なんだから。うーん。
どう？
う、平常時を見てないから、いまいちわかんないわ。
네.
お前のを参考にしたり。
早いから意味ない。何
모든 변태가 남자인 거 아니야?
ほう？
하지만 모든 남자 변태야.
言わせんのよ。
석양이 진다.
変態、スケベ、最低。
リアクションベタだな。
야, 진짜 스칼렛 정말 귀여워.
あんた みたいに古臭いのよりマシ よ。
장난 아니야.
帰ろ帰ろ。この空気吸ってたら妊娠させられちゃうわ。おー、怖っ。
야, 공기를 마시면 임신하는 건 뭐야?
むちゃ く ちゃ言うな。
여자는 그보다 더한 변태야?
じゃあね。
うん。
얘 츤데레예요. 츤데레.
脈、早いのかな。
츤데레 많습니다. 지금 음, 호감도가 되게 다양한데 이 네 번째는 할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 호감도 내가 못 들었어. 잠깐만. 야, 설마. 야, 루나 스킬 뭐였어? 일단 한번 세이브해보고 루나 스킬 한번 볼까?
ウィー。オ ッ ケー。
이게 왜냐면 잘하면 대욕탕 다섯 번째 안 되거든?
한번 애들 시켜보자. 시켜 보러 가자. 지금 뭔가 일 난 것 같아. 어, 스킬 보러 가자.
オッケー。
애들 탈주했잖아? 탈주했으면은 여, 여, 여기 가면 있나? 여기 있나? 오늘 며칠이야? 이십구 일이야? 가자. 어, 다 죽이면 암살입니다. 목격자만 없으면 암살이야. 한번 여기 가보자. 가가지고 루나 레나 스킬 봐야 됩니다. 아, 루나랑 라나.
あいよー。
이게 중요하거든?
任せい。 オッケー。
잘하면 대욕탕이 안 뚫려. 어디냐?
ウィー。
かしこまりました。どなたになさいますか？
근데 루나만 못했네. 루나만. 루나만 못했네.
ウィー。
루나 생산 설비 강한데? 다행이다. 그러네. 생산 설비 강하면 템 하나 안 뚫리는 거거든?
任せい。ウィー。
음, 드래곤 베이드 벗겼죠. 생산 설비면 무난한데? 신경 써요? 저 벗긴 거 못 봤구나. 궁금하시면 유튜브! 우리 불쌍한 유튜브를 살려주세요.
おお、動きまし。
어, 사기템? 에, 괜찮아. 때려잡으면 되지.
あ、
どうしました？
음, 합류할 수 있죠.
あ、いや、さっき帝都に何しに戻 ったんだっけって考えたら、
로리 영업, 그쵸, 영업입니다.
お父様たちへの報告ですか？
영업 좀 해야지.
そうそう、すっかり忘れてた。
私、覚えていましたけれど、レガットの目 的が、もしも独自に研究したあなたの解 放の手段だったらなって考えた ら、
몇 번째 영상이냐고요? 어떤 거? 모르겠어. 하나씩 다 보면 됩니다. 육십구 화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하나씩 보면 돼요.
そ う いう可 能性あるかな。
아, 삑사 났다.
ありますよ、きっと。今まで協力してくれてたんです。
목이 좀 안 좋아서
いい 人ですよ、きっと。
어, 삑사리 났네요. 일단 영상을 하나씩 보면 됩니다.
あのお姫様は人が良すぎるお。クーデターで自分を追い詰めた人間だお、相手は。
ま あ世間知らずオブ世間知らずだからね。
제가 봤을 때는 음, 좀 하나씩 다 보면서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고 그러면 됩니다.
あの純粋 さ、いいところでもあるけど。
하나씩 다.
簡単に騙されそうだお。はっ、 悪い男に騙 されないよう、俺が指導をば。
간절히 원하면 우주가 도와줄 겁니다.
いらん。それに姫様に近づくことができる男は私が全て見 定める。
영업 오졌다. 레버, 레벨업이요? 그냥 이대로 진행하려고요.
例外は ない。
노가다 하지 말고.
全てだ。
구십구 렙 찍을 이유가 없어요.
う、 うむだお。
でも皇帝陛下への報告はしなくてよかったのか？
지금도 되게 충분한 것 같아요.
まあ仮説が 大きいしね。
물론 기분 탓일 순 있습니다.
特にクーデターの部分。ガセ報告もできないし、何はともあれ確認してみないと。
そ、それもそうか。
어, 어딜, 아, 어딜 밟았을까? 어딜까? 지금 하이젠님 찾고 싶은가 본데 저거? 빈약하냐고. 아, 찾았어 벌써? 찾았어? 야, 그 와중에 찾았는데. 야, 저 아저씨 무섭다. 장난 아니다. 잠깐만. 야, 되게 많다. 샤론부터 하자. 드래곤 D컵 아니죠?
ん？
아니었습니다.
アレックス、少しいいでしょうか。
운이 따라줘요. 아, 장난 아니다.
あ あ、アイリス、どうぞ。
그 와중에 찾았어. 성우가 코바야사키예요.
失礼します。
どうしたの？
성우 말씀하시는 건가 설마?
何か神妙な面持ちで。
え、ええ、実は、
実は？
감과 운을 믿고 가면 돼? 장난 아닌데.
シャロンのことなんです。
シャロンの？
はい、シャロンのことです。
シャロンのことなら、俺なんかよりアイリスやリドルの方がずっと詳しいと思うけど。
いいえ、それが、その、
ん？
アレックスはこの前、シャロンと同好の死とおっしゃっていましたから。
어, 드래곤이니까 D컵이에요란 말이 있었는데 실제로는 음...
あの悪事件の時か。言っていたのはシャロンだが。
A컵이었나?
でですね、それに、その、男性に聞いた方がいいのかなって。
정신 차렸을 때 해결됐어.
男に。
あ、はい。そ、それがですね、
어, 좀 어린 드래곤인가?
シャロンの私を見る目が、その、時々、オットンのそれに似ているような気がして。
드래곤 메이드가 드래곤 메이드가 좀 어린 것 같긴 해. 정답이죠.
オットンの？
샤론이 아이리스를 보는 눈, 그런 눈입니다.
はい。あの、オットンが、その、
이천 살? 야, 이천 살이면 완전 하-, 조상님인데?
エッチなことを言っている時の。
저기 먼 조상님인데? 음, 샤론이요, 아이리스를 정말 좋아해요.
だ、 大丈夫ですか？
음, 백합 맞습니다.
ああ、すまない。平気、続けて。
약간 백합? 뭔가 덕후 이런 느낌이야.
ぐ、具体的に何かをしてくるわけでも、変なことを言っているわけでもないんです。ただ、目つきが、その、あ、あと、鼻息も荒いような気が して。
어, 콧김이 거친 듯한 것도 맞아. 야, 아이리스가 은근히 눈치가 있는데? 정말 눈치가 있다.
いよい よその域に達してきたか。しかしアイ リスを不安がらせるのも。
민달팽이 레진 뭐야? 야, 불캐님 지금 말씀하시는 거 내가 이해 못하는 것 같은데 내 지금 이해 못하고 있거든?
あ、リド ル はなんて？
저 수위 높은 거지?
それが、相談して も笑っているだけで、全然取り合ってくれないんです。
수위가 높은 거 같은데? 야, 저거 뭐야?
リド ルが笑っている間は大丈夫なのか。
높은 거지?
でも、それならアレックスに相談して みなって。
링크? 아, 우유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こっちに丸投げだった。
빨리빨리 알려줘. 뭐야 저거.
あいつ。
궁금해.
私、その、どうすればいいんでしょ う。
정말 수위가 높은 것 같은데?
シャロンを信じていないとか、そういうのではないのですが。
포도린 왜? 이 변태야.
そ、そうだね。多分アイリスに危険がないか警戒しているんだよ。
え？そうなんでしょうか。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だってシャロンがアイリスに 危害を加える と思う？
야, 저 뭐야? 포도린 지금 말씀하신 거 뭐야 저거.
そ、それは、あり えませ
야, 저 아저씨는 저런 거에 반응한다? 정말 특이하다.
でしょ？多分そ の気持ちが 強すぎて怖い感じになってるだけなのかもね。
어, 저분 변태 맞아. 높으면 높고 낮으면 낮다고?
ん。
근데 반응하는 게 정말 변태야.
なるほど。私のために頑張っ てくれているシャロンに対し、私、なんてひ どいことを考 えていたのでしょう。
네, 다 못 쏠 이유가 있어. 네, 포도리님 솔로가 맞습니다. 못 쏠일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못 쏠 삘이 확 납니다.
ま、まあ、たまーに怖いとこあるからな。
저 아저씨 못 쏠일 거야.
<laughs> 我ながら白々しいフォローだが、アイリスには 遠くあったようだ。
금나 삘이 온대? 지금 이제 부들부들 할까? 뭐야, 숨질래요?
俺の方からもちょっとシャロンと話してみるからさ、アイリスは普段通りに接してあげてよ。
이럴걸? 포도리님 조용하다.
ね。
저 아저씨 뭐 하러 간 것 같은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지? 야, 포도리님 왜 가만히 있냐?
やっぱ りアレックスに相談してよかったです。
미쿠짱 그런 것 같은데?
あはははシャロンには何て言えばいいんだろうか。
아닌데요? 잠탱인데요? 막 이럴 것 같은데? 샤론이 아이리스 정말 좋아해서 이 아이리스 닮은 코스 하는 애가 있거든요? 그거 막 뭐냐, 그 뭐라 그러지? 물건들 굿즈? 이런 거를 수집하고 있어. 보러 가신 거야. <laughs> 진짜 저 아저씨 변태야.
アレックス、アレックス。
お、来たね。
はい、で きました。
근데 호감도 다섯 번째는 어떻게 뚫지?
ほほう。
채우긴 해야 되는데.
どうでしょう。食べてみてください。
わかった。
아, 리프는 이번에도 요리구나.
いただきまーす。
이번에도 요리인데요?
うん、うん、うん、うん。
어, 나무님이네 이름이. 그러네. 어, 리프가 인기가 제일 많아.
ど、ど うでしょう。
제일 많아.
今回は自 信あるんですが。
리프 사랑해. <laughs> 나뭇잎에 통수 두 번 친다고?
うまい。
<laughs> 통수 두 번 친다 뭐야?
あ、
前回より もずっとうまい。
어, 눈도 녹색이네.
かなりうまいよこれ。
本 当ですか？
야, 리프가 해준 요리 먹어보고 싶다.
ああ、うん、うん、うん。
네 개야?
実は、水を少な く し て玉ねぎの水分を絞りに絞って絞り取って、それをコンソメと和えたんです。
수인은 왜 귀가 네 개야? 두 개 아니야? 수인 귀 두 개 아니야? 이 플러스라고?
そうか。玉 ねぎが原型をとどめないほどくったくたになって、歯ごたえが消えて舌触り滑らかに変わってる。
아, 진짜? 두 개 아니야?
ええ、そうなんです。スープの濃淡よりも食感とまろやかさで調 整してみ ました。
메론? 아, 리프 메론은 어떤 메론일까?
前、アレックスに食べ応えがあるって言われて気がついたんです。
그 두 개가 합쳐서 두 개예요. 너 처음 알았는데? 진짜?
いや、これ本当にうまい。あ、でも
야, 포도님 떴다.
でも、
보고 왔네. 조루네.
チーズが微妙に硬いかも。気のせいかも しれないけど。
나한테 맞춰주기 위함이라고? <laughs> 코냥님도 오셨네요.
ちょっと失 礼しますね。
그치, 아직 게임한 지 세 시간도 안 됐어. 세 시간 됐네, 세 시간?
あ、
약간 안 됐어.
俺が使ったスプーンそのまま。
간접 키스.
ま、まあリーフなら気にしないか。
커뮤하면요, 호감도 올라갑니다.
そっか。
나만 아니면 정상이라고?
玉ねぎの柔らかさが増したことで、相対的にチーズの硬さが出 てしまったんだわ。
포도리님은 근데 처음부터 변태 같았는데. 어, 그런 것 같았어. 일단 겜덕에다가 변태 같았어.
玉ねぎのまろやかさにチーズがついていけてないんだ。
리프가 정말 귀엽지.
アレックス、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私、失礼しますね。
똘똘 <laughs> 똘똘아 이거 아니야 뭐야.
じゃあ。
あ、お、おお。
아 여러분 이거 콘솔 시간은요 앞으로 한 다섯 시간 정도 할 겁니다.
そんなにすぐリトライしたかったのか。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입니다.
それで ね、その森そばっていうのが。
정말 목이 안 좋으면 지금은 좀 안 좋은데 여섯 시간 정도?
質屋？ま さかの質屋 な
혼모노 변태 아니었어. 처음엔 되게 영상 뭐 되게 순수하던데.
の？ええ、それで毒キノコが。あら？
수인의 커영.
リーフ？ど、どうし たの？
어, 간접 키스 부끄러워해.
顔が真っ赤よ。
귀여워.
熱？熱なのか。
나 변태 아니야.
うぅ。
아 <laughs> 방송 내리고 야동 튼 건 뭐야?
行っちゃった。ねえ、ガン無視された？
<laughs> 그건 뭐야?
されたわね。でもなんか様子がおかしかったような。
야, 빵 터졌다.
う
야, 저건 뭐야? 아니야, 이게 건전해요. 건전.
ん？や、やってしまいました。
해버렸어? 야, 리프 귀여워.
あの人が使ったスプーン、そのまま口に。
아 맞아. 코냥님 이제 방학하시지? 방학 축하합니다.
どどど、どうしましょう。
야동이 피했어? 야, 리프 귀여워.
本当に。
나 수위 안 높아.
あの人のスプーン。
어, 리프 정말 귀여워. 아, 지금 리프가 호감도 올라가서 이런 게 있는 거구나.
このお城、アレスティアの城とは全然違うのですね。
여러분, 저 열아홉 살입니다. 오해하면 안 돼요.
やっぱり、
자, 프라우 하자. 세균에 감염됐어.
はーい、開いてるよ。
삼십 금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다음 게임은 좀 진지한 게임 해야지.
お邪魔しまーす。
あ あ、フラウ、いらっしゃい。
다음에 정말 진지한 게임을 하겠습니다.
どうしたの？
えっとね、これ、お
선물이야? 우리 프라우가 준 선물?
ああ、昼間街に行った時のか。ありがとう。嬉しいよ。うわ、重いな。
다음 게임이요? 아마 아르멜로 같습니다.
えへへ、開けてみて。
근데 아르멜로는 오래 하진 않을 거예요 아마.
いいの？じゃあ。
사신님도 그거 기다리시는구나.
これは一 般相対性理論における局所 座標系での特殊相対性理論の成立過程。
근데 저는 아마 무쌍은 잘 모르겠어. 어, 용사 정말 순수한데 얘가 돌직구 많이 던져.
お留守番の時に読むのにちょうどいいかなって。どう？
네 친구 목이.
面白そう でしょ？
う、うん。
아르멜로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불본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わーい。 これは面白そうだし読み応えがあるな。
뭐야? 어?
総ページ数さんぜんさんびゃくよんか。わあ、分厚い。
소리 왜 이렇게 커?
重いの が難点だけどね。
핫헌터님 후원 감사합니다. 저거 이상하게 개소리가요.
でも、アレッ クスならこの箱の上に乗せれるでしょ？
소리가 정말 커요.
ああ、そうだ な。
핫헌터님 후원 감사합니다.
確かに 俺なら大丈夫だ。
아니 근데 이 소리가 정말 커요.
ありがとう。そこまで考えてくれたんだ な。
저 소리 조절 안 되나?
でね、この、うーん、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せんはちページ、これこれ。
저 장난 아니야, 개 짖는 거.
何々？光速不変は光を伝える媒体が静止したエーテルとするエーテル仮説では成り立たないが、それを光の干渉実験で否定した後。
변태를 번 짖는 게 아니야.
面白いでしょ？
야, 프라우 카와이하지?
くそくそ。
카와이 카와이.
そ、そうだね。とっても面白いね。うん。
프라우 서른이라고?
光の干渉実験か。
스무 살 아니었어?
あはは
어, 대학에 나온 이론이요? 진짜?
や べえ、苦しい。
처음 봤는데? 이삼백 살? 아예 아닐 거야.
あははは。
설마 이삼백 살이겠어?
面白いってそういう面白いじゃないだろう。
이거 음성으로 미리 들을 수 있네.
いやー、面白いな。つ、続きは後でじっくり読ませてもらうよ。
うんうん、絶対面白いよ。後で感想聞かせてね。じゃあね。
자넨
うん、じゃあ、ありがとね。
대학생이요? 어느 부분에서?
ああ。えー、どうしよう。わけわからん。
권당 사십 분 찍나고? 권당 사십 분이라면 한 권당 사십 분에 읽는다는 얘기야? 용사가 젊을수록 좋아? 왜? 용사는 이쁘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이쁘면 좋는, 좋은 거 아니야? 아, 멘탈 터지고 절망하는 게 내 하이제님도 변태입니다.
あ
야, 포도리님하고 제일 잘, 잘 어울리는 것 같아.
ああ、スカーレット、帰ってきたのか。
두 분 다 이상 성욕자예요.
まあね。
보면은
他のみんなはなんかスイーツ食べに行くって。
スカーレットは行かなかったの？
정말 이상 성욕자야.
なんかちょっとお腹の調子 が良 く なくて ね。
다른 분들은 그래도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거든?
今は平気だけど。
어, 브이케이님도 아 맞아.
そ うなんだ。
저 아저씨도 문제야.
な、なんだよ。
막 중세 맞아. 중세인데 막 분석하는 것도 있고 과학적인 것도 있어.
あんた今 変な想像した で しょ。
좀 약간 특이하지?
前に トイレがどうのいやらしくねちっこく聞いてきたの忘れてないわよ。
근데 구체적이다 아이제님은.
いやらしくねちっこくは聞いてない と思うが。
아니야, 난 되게 평범해. 노멀해.
どうだか。
난 노멀하게 사시네. 아, 난 노멀해.
そっちもオットンやミコトいないのね。
ミコトは浴場の掃除。
야, 알파님도 다들 지금 소설 쓰고 있다.
モット ンは、知らん。
소설 쓰는 거 봐.
そっか。
어마무시하다.
うん。
설정 짜는 중이야 다들.
じゃあさ、 挽回のチャンスあげるわ。
네, 다들 순수한 변태입니다.
だからなんか話して。
헨타이!
ば、挽回？うん、そうだな。うん。
맞아, 용사가 마왕된 경우 있던데. 되게 신기하던데.
さてどうしたもの か。
야, 이제 세세하게 하는 거야?
確かに前回女子に向かってトイレどうしてんのは やりすぎたな。
<laughs> 야, 이게 어딜 봐서 정상이냐?
だがちょっと面白かったから今回はより攻めてみようか。
다들 변태인데 장난 아니야.
いやいや、ダメだ、本当にセクハラを言ってしまいそうだ。でも何 言ったらいいかわからんぞ。
용사가 마왕이 된 게 흔하다고? 아, 그런 류가 많아요?
何 せずっと城に引きこもってるからな、俺。天気、天気はどうだ？アホか俺は。余計よそよそしい わ。
마왕이, 아 맞아, 마왕이 전대 용사였던 건 봤어.
うん、うん、うん。
스칼렛은 아직까진 서먹서먹하다.
に、ニヤニヤしたり難しい顔したり、なんか気持ち悪いわね。
うるさいよ。じゃあ、えっと、今までいろ いろ傭兵やってきたんだよな。
마왕된 설정 흔해요? 그런 게 좀 많구나.
じゃあ、ガレスティア国外にも行ったりした？
あ、ああ、うん。行ったわよ。ハイムスに仰天に逆方ね。
ハイムス、あんな僻地に？
하나로 뭉치도록 유도한다고?
護衛を引き受けたら、途中でいろいろ行き先が追加されてって、最終的にね。
용사 동료가 마왕이었다? 오. 프린세스 메이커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当時天候も荒れに荒れて大変だったわ。
그래서 잘 몰라요.
他には、エコアリ、メッセ、蒼天、あとサスリーナにも行 ったわね。
방송은 본 적 있어요. 심심한데 멸망? 그건 좀 특이한데.
はあ、す。
패치 안 돼.